도미 영양제를 한. 여러분 집에 돌아왔고요. 지금 깜깜한 거 보여요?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 같아요, 여러분? 퀴즈. 겨우 6시밖에 안 됐다. 지금이 겨울 시즌이어가지고 해가 짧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 올 때 약간 무서워요. 왜냐면 우리나라처럼 막 가로등이 많은 게 아니어가지고 또 제가 호주에 온 지 진짜 며칠 안 됐잖아요. 막 마음이 안정되지 않은 약간 그런 불안함이 있어가지고 더 그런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저녁을 해먹기 전에 오늘 제가 장봐온 것들, 오늘 산 거 하울 살포시 보여드릴게요. 울월스에서 요 sourdough 빵 6.25달러. 요거는 소금이랑 후추가 합쳐져 있는 그라인더인데 소금이랑 후추는 필수템인데 뭔가 하나하나 따로 사기가 좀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로 돼 있는 걸 샀는데 근데 따로 살 걸 그랬어요. 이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12.50달러. 개비쌈. 제가 아까 전에 카페에서 먹은 그 파우치, 요거트 파우치 바나나 맛? 그게 2.20달러였습니다. 점심 늦은 점심으로 간단하게 먹었고 배고파요. 이거 약간 살 빠진 것 같은데? 아닌가? 콜스에서 이 구미 영양제를 샀는데 마그네슘 오메가3 얘가 반값 세일을 하더라고요. 오메가3가 16달러, 마그네슘이 14. 저녁을 만들어 볼까요? 초간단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싹 씻고 왔고요. 사실 짐 정리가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짐 정리도 좀 하고 아까 카페에서 작업하다가 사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못한 거예요, 마무리를. 그 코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노트북은 집에서만 충전을 할 수가 있다. 근데 또 맥북은 충전해놓으면 좀 오래 가서 사실 카페에서 한 서너 시간 거뜬하거든요. 근데 배터리가 한 반밖에 없는 상태로 가가지고 아쉬웠습니다. 갑자기 감정이 졸라 폭받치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너 나중에 영상 보면 깜짝 놀랄걸? 그리고 지금 또 그때의 감정이 생각나서 지금 살짝 눈물 찔끔이. 안 울어요, 롱현씨. 롱현씨 언제 올 거예요, 여기에? <laughs> 근데 여러분, 성현이와 즐거운 통화를 마치고 자기 전에 일을 좀 하려고 하는데 집이 너무 추워가지고 챙겨온 경량 패딩을 입었습니다. 솔직히 브리즈번 날씨가 너무 좋고 날씨가 낮엔 진짜 더워가지고 패딩 가져온 거 긴팔 옷들 별로 쓸 일이 없겠다 했는데 확실히 일교차가 크고. 와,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이 칸이 다 쓰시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네, 여기
우와. 아니 확실히 1년 내내 근데 여기 계셨던 건 아니죠? 이 숙소에. 그러면 가실 때 저한테 버리고 가실래요?
<laughs> 기부하고 갈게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네, 지금
보통 볶음 같은 거 많이 미리 해놔요.
우와.
그러면 편하게 도시락 할 수 있어요. 오징어 볶음.
대박. 여기다 이제 밥만 이제 해서 얹어서 가는 거예요?
네, 전자레인지 돌리고 밥 냉동해놨다 돌리고.
집에 있는 밥솥이 작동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쌀을 사야 할지 햇반 같은 걸 사야 할지 결정을 못했었는데 제가 어제 그 집 주인분한테 물어보니까 작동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사시는 분들도 다 쓰고 계신 거여가지고 쌀을 사서 밥을 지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와이파이도 빵빵하고 진짜 넓고 딱 작업하기 좋은 환경이어가지고 앞으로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카페들이 너무 일찍 닫아서 그런 거는 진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헉, 도서관이 진짜 좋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치킨과 떡볶이와 고구마 튀김을 먹을 예정이고요. 여기 집 근처에 공원이 있대요. 한 10분 거리에. 그래서 거기서 같이 치킨을 먹기로 했습니다. 와, 콜라 터졌다.
이거 분무기가 돼버렸어.
<laughs> 분무기가 돼버렸다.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해놓으면 근데 꽤나 공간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치킨이 이렇게 다 새는 줄도 모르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어.
Oh my god. 치킨, 떡볶이, 고구마 튀김. 여러분 view가 너무 예쁘죠? 대박이에요.
여기 9월 초에 불꽃놀이 크게 하는 거 아세요?
어? 불꽃놀이가 언제요?
여기 그거.
여기서? 돌아오자마자 빨래를 돌려봅니다.
We had Korean chicken together.
And Korean chicken sauce all over my body. <laughs> 이렇게 하고 이게 일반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 꼭 hold를 하셔야 중간에 에러가 안 나요.
그래서 hold로 하고 이거 누르면
네.
좀 로맨틱. <laughs> 어쩜 이런 생각을.
Good morning 여러분. 아침에 눈 뜨고 빨래를 걷으려고 했었으나 갑자기 비가 엄청 왔어가지고 이것도 여기 쉐어하우스 친구가 여기 처마 밑으로 옮겨줬었던 거예요. 아, 다시 젖어버렸네.
여러분, 오늘은요 또 도서관에 갑니다. resume를 아예 작성을 안 하고 왔거든요. 한 달 동안은 일을 안 구하고 놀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온전히 아무것도 안 하고 여행처럼 즐기기가 조금 힘이 드네요. 이게 약간 한국인 특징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러고 있어도 되나 하는 그런 불안함이 계속 있어가지고 하루에 자꾸 뭐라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목표는 제가 야구를 정말 좋아하잖아요. 지금 한창 굉장히 치열하게 막바지 이제 싸움을 하고 있는데 야구를 실시간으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티빙이 여기서 제한된 구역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보는 루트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그걸 잘 몰라가지고 오늘 그것도 한번 해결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옷을 입은 걸 보면 아시다시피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브리즈번이 원래 날씨가 엄청 다 맑고 좋은 편이어가지고 겨울에도 사실 제 기준 별로 안 춥거든요. 그래서 저 낮에 맨날 반팔 입고 저녁에 조금 쌀쌀하면 바람막이 입고 어제부터 갑자기 비 오고 추워지고 하더니 기온이 뚝뚝뚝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었고요. 사실 이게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가장 따뜻한 옷이에요. 경량 패딩을 제외하면. 도서관으로 가보자고. 와, 이거 진짜 화면에 티가 안 나는데 개큼. 와!
근데 저도 저희가 저렇게 뛰어오는 건 처음 봐요.
떡볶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반 먹고 반은 내일 아침으로 먹으려고요.
이 박스가 엄청 깨끗하게 들어있었잖아요. 저는 여기에 아예 떡볶이가 냉동돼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하나 포장돼 있어서 되게 깨끗한 박스거든요. 어딘가 쓸 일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안 버리고 빼놨어요. 꿀 때문에 달게 느껴지는 건지 딸기가 단 건지. 과연? 오! 치즈 소리 난다. 대박. 진짜 외국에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하니까.
그 낡은 전기 스토브에.
이렇게 바닥에 돗자리를 깔아서 준비해봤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렸어.
진짜 맛있어.
아니 웃기잖아. 그렇게 하라는 게 웃기잖아.
Hello, nice to meet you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왜 웃어요?
Level 2.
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비비기에는 아까 그릇이 너무 작아서 다른 걸로 옮겼고 김치 조금이랑 복숭아까지. 건물 3층에 영화관이 있습니다. 과연 호주 영화관은 어떨지?
Multiple currencies fee-free across this wide and wondrous.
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morning. <coughs> 뉴팜으로 피크닉을 갈 거예요. 지금은 집에서 간단하게 아점을 먹고 빨래 널어놓은 것도 정리하고 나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쨍쨍한 날씨에 빨래를 드디어 돌려봤습니다. 브리즈번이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저번에는 하필 타이밍이 안 좋게 비가 잔뜩 오는 날 널었어가지고 살짝 고생했는데 넌 누구니? 그리고 바깥 테라스에서 밥을 먹기 힘든 이유, 새똥 테러를 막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깨로 마무리해봤고요. 이거 덜기 귀찮아서 통째로 가져왔어요. 강가 주변에 자리를 잡았고요. 여기 진짜 좋아요, 여러분. 뉴팜 쪽에 꼭 와보세요.
맞아요. 처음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래서 약간 막 못해도 그냥.
안 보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Look at this 노을. 노을 영어로 뭐지? <laughs> 와, 근데 진짜 무슨 가짜 같다.
다른 친구가 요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이따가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뭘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샌드위치용 상추 2.90 반값 할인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반값 할인 안 하면 5달러라는 게 믿겨지세요? 솔직히 반값 해도 좀 비싼 느낌. 친구가 맛있다고 추천해서 산 팝콘인데 이것도 2.50. 이것도 할인했었어요. 거의 유일하게 할인템이 아닌 걸 샀는데 이거 콩순이가 추천해준 코코벨라의 초코맛 음료가 꽤나 맛있고 뭔가 약간 초코우유 같은 거 땡길 때 대신 먹기 좋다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5.50. 아보카도 1.50. 아보카도가 진짜 우리나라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것 같긴 해요. 잘 익은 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5.25, 2.30. 이것도 할인 안 했는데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이거는 3달러. 콜스의 참치 2종을 샀는데요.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렴했다. 샌드위치 스타일, 샌드위치 먹을 때 쓰려고 샀고 얘는 비빔밥용으로 그냥 올리브 오일 blend? 평범해 보이는 제일 basic한 거로 골라봤어요. 얘네는 한 개당 1.10.
Thank you.
킹카로 살아남는 법 이 영화 보고 싶어가지고 보면서 먹으려고요.
Right. So that man could fight the Dutch. And the Home
Tunnel came back.
I win.
제가 한국에서 챙겨온 마지막 tea입니다. 얼그레이 tea. 얼음물 가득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냉침하고 있고요. 참치 비빔밥을 먹을 겁니다. 사이드에 딸기도 곁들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참기름이랑 고추장 넣었고요. 먹기 편하게 딸기는 꼭지를 땄습니다.
집에 돌아왔고요. 저녁을 해먹기까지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사놓은 요거 깁스랜드 요거트 passion fruit 어쩌구.
뭔가 모자라가지고 과자도 뜯었는데 이거 진짜 안 짜고 그렇게까지 안 달고 딱 적당하니 너무 맛있네요. 호주에 이런 과자도 있다니. 엄청 짜거나 엄청 달거나 할 줄 알았는데.
Nice to see this place brimming with outcast energy.
거예요, 소스가.
아, 양파까지 같이.
네, 그리고 아보카도, 토마토, seasoning인 것 같아요.
오오오.
일단 trial을 잡고 싶으면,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일주일 안으로 그냥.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타코 한 상 만들었습니다.
Shut up. I need to talk to you. You know that girl Katie?
Yeah, she's cool.